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저희가 오늘은 특별한 요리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광주에서만 먹을 수 있고 광주 사람들만 알고 광주인들이 특별히 즐겨 먹는 애호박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와.
자, 그러면 한번 요리를 시작해볼까요? 고고! 더 크게.
아, 칼이 불편했네.
일부러 작은 거 가져왔는데.
원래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아요.
아, 역시.
백종원도 이런 걸로 칼.
이런 걸로라니, 오빠. 제가 즐겨 쓰는 칼이에요, 집에서.
아! 어!
깜짝아! 이제 왜? 아니, 이게 또 에피소드가 있는 게, 원래 양파가 저희 집에 6개가 넘게 있었는데 이거를 집에서 너무 밥을 안 해먹으니까 싹이 자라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아, 내가 진짜 사진 보내줄게. 내가 사진 보내줄게. 진짜 이렇게 자라가지고 이렇게 양파 상태가 약간 이렇게 다 조장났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니, 이 오빠. 아, 이게 우철이 오빠가 집에서 가져온 건데 고추장을 자기가 가져오겠다 그래서 가져왔는데 이게 유통기한이 4달이 지난 거예요 지금. <laughs>
<laughs> 이거 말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래서 약간
이거 편집점인가요? 그리고 약간 전라도 하면은 음식이 진짜 맛있고 이렇게 되게 많이 나오는 걸로 유명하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전라도 갔다 온 사람이 서울 가면은 막 뭐 맛없어가지고 못 먹겠다 막 약간 이런 말들 많이 하잖아.
나는 오히려 반대였어. 그러니까 남쪽으로 갈수록 간이 세잖아.
아, 맞아요, 맞아요.
약간 처음에 왔을 때 간이 좀 많이 안 맞았어.
맞아 맞아.
아, 싱거워서요?
그러니까 내 입맛에 별로 안 맞았어.
아,
식당 음식들이 다.
아, 광주에서 또 광주에만 있는 음식은 뭐 있지?
상추튀김.
오빠 먹어보셨어요?
나는 안 먹어봤는데.
진짜요?
음.
나도 처음에 상추튀김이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상추 자체를 튀기는 줄 알았어.
어, 맞아. 응, 응, 응.
근데 이거를 싸먹는다는 게 되게 맛이 있을까 해서 한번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
진짜 맛있더라.
그럼 간장을 찍어 먹어 아니면 된장을 찍어 먹어?
아, 진짜?
된장?
튀김을 간장에
쌈장, 그러니까 우리가 쌈을 먹으면 항상 쌈을
오빠 해물이 저런 거요?
아유, 튀김에다가 간장을 한 다음에 상추에 싸가지고 같이 먹는 거예요.
먹으면
그러니까 여기서 사실 상추튀김에서 가장 중요한 게 소스예요. 이거 소스. 청양고추랑 <laughs> 소스. 그래서 청양고추랑 간장이랑 막 해가지고 이렇게 먹는 건데 진짜 그게 제일 중요해요. 자, 완성이 됐습니다. 와!
이제 먹어볼 시간인가요?
네.
네.
나 처음 먹어봐. 기대된다.
맛있을 것 같은데? 비주얼은? 냄새도 좋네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양파인가요 혹시? <laughs> 정체를 알 수가 없어.
장의의 선일? <laughs> 어때요, 아연 씨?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얼큰하면서 매콤한데? 맛있어.
괜찮아, 괜찮아.
맛있는데 진짜로?
괜찮잖아.
아니 진짜 괜찮아 오빠.
밥이랑 딱 잘 어울리네요.
내 밥은?
이쪽에 안 드신다면서요.
와, 이거 촬영 전에 내가 먹을 거냐고 물어봤을 때 안 먹는다면서.
자기 혼자 밥을 먹고 오셨대요.
근데 이게 확실히 그 너의 말이 뭔 말인지 알겠다. 약간 그 저희가 설탕을 하나도 안 넣었는데도 그 약간 단맛이 이 애호박이랑 양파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간절하게 생각나는 건 바로 어머니의 된장국. 담백하고 맛있는 그 음식이 그리워. 그때 그 식탁으로 돌아가고픈 어머니의 된장국. 담백하고 맛있는 그 음식이 그리워. 잠깐의 생각만으로도 배고픈
보글보글 보글보글 보글보글
배고파.
끓어. 그의 나이는 이제 50. 한 달이 다 돼가 떨어져 사는 가족들의 얼굴을 본.